엄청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비프스테이크집이 있다길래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위치는 Hồ Chí Minh 3군에 있습니다. 여기가 전쟁박물관이랑 상당히 가까워서 접근성이 상당히 좋기는 하지만 메뉴가 스테이크이기 때문에 일주일 이내로 머무시는 관광객들에게까지 추천해드릴 만한 식당은 아니고 현지에 거주하시는 분이나 로컬 감성 가성비 스테이크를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가봐도 될 만한 곳입니다. 제가 간 시간은 점심시간이었는데 입구부터 교복 입은 학생들이 줄지어 있고 그랩 배달하는 아저씨도 보이네요. 안쪽은 이렇게 두 곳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양쪽 모두 자리가 꽉 찬 모습이고 바깥에까지 사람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이 가게 이름처럼 소고기 스테이크 100g짜리가 있고 그 외에도 양고기 스테이크와 타조고기 스테이크, 연어 스테이크 등이 있고 특이하게 악어고기 스테이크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악어고기도 하나 주문해 봤어요. 밑에는 고기의 굽기 정도와 소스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외로는 파스타와 볶음밥 그리고 샐러드와 음료 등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저는 소스로는 후추 소스를 선택했어요. 보통 동남아 고기들이 기름기가 좀 적어서 질긴 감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거는 썰면서 느껴지는 손끝의 감각이 그 동남아 특유의 질긴 소고기가 아니더라고요. 고기 익히는 정도는 미디움으로 적당히 잘 구워진 것 같았습니다. 소스에 듬뿍 찍어서 한 입 들어올려 봤는데요. 와, 이게 2,700원이면 진짜 가성비가 엄청난 거예요. 고기가 입안에서 몇 번 씹으면 녹아 없어지는데 와, 이거는 그냥 신선한 고기를 써서 맛있는 재료 자체가 신선해서 맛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하긴 이 집의 회전율을 보면 딱 봐도 고기가 신선할 수밖에 없긴 하겠어요. 이 집에서는 스테이크 메뉴 하나당 반미도 하나씩 주는데 여기 반미는 좀 특이하게 하얀색이더라고요. 다른 반미들보다 부드럽게 뜯어지는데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이것도 나름 괜찮았습니다. 같이 나온 샐러드에는 오디 소스가 뿌려져 있는데 새콤달콤한 게 입가심하기에 좋았어요. 그리고 같이 나온 감자튀김은 그냥 전형적인 냉동 감자튀김이었습니다. 이어서 올라온 요리는 BBQ 소스 악어고기 스테이크인데요. 겉으로만 봐서는 이게 악어고기인지 뭔지 전혀 구분이 안 가겠더라고요. 바로 한입 들어올려 봤는데요. 와, 이거는 그냥 닭강정. 이거 그냥 닭강정 맛이에요. 지금 보니까 고기 단면도 자세히 보면 닭이랑 상당히 비슷한 것 같았습니다. 차이점이라면 고기 자체가 닭고기보다는 약간 더 단단한 느낌이었어요. 거기다가 악어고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완벽하게 익히려다 보니 얇은 부분은 부분적으로 overcook이 돼서 좀 딱딱해진 것 같았어요. 근데 이것마저도 닭고기를 오래 구우면 딱딱해지는 그 느낌이랑 상당히 비슷하더라고요. 아무튼 재미있었던 메뉴였습니다. 이 집이 에어컨이 없고 자리도 로컬들이랑 섞여서 앉아야 되는 구조라 조금 불편한 감이 있는데 계산할 때 영수증을 보면 그 모든 걸 잊고 여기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게 되는 희한한 집이었습니다. 오늘은 소고기 스테이크를 아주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는 베트남 로컬 식당 비프스테이크 몹짬그람에 다녀왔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